脖子后头,脖子后头, 목 뒤. 이게 무슨 뜻일까요? 어떻게 쓰였을까요? 우선 예문 하나 보시겠습니다. 같이 보십시오. 托你买的东西可别搁在脖子后头。托你买的东西可别搁在脖子后头。 감이 좀 잡히셨나요? 중국 사람들 해석을 어떻게 했는지 보세요. 指不用心记住的事类范围，指不用心记住的事类范围。 너에게 사라고 부탁한 물건 저 목 뒤에 두지 말어 하는 말은요, 잊어먹지 마라 하는 말이 되겠습니다. 어, 괜히 주의를 안 해서 까먹지 말아라. 저 너더러 사라고 한 부탁한 물건 어, 목 뒤에다 두지 마라 하는 말은 그 사라고 한 물건 잊지 않고 꼭 사와야 해. 잊어버리지 말어 하는 말이 되겠습니다. 기억해 둡시다.